바로 전생에 여기에서 뛰놀던 양 한 마리.
<laughs> 진짜 그런 거 아니야?
고향을 와가지고 눈물을 흘리는.
알고 보니 스코틀랜드산 양.
안녕하세요.
드디어 대망의 날이 밝았습니다.
어제 기절하고 지금 백패킹하러 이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글래스고인데 에버포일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한 뒤에 거기서부터 트레킹을 하고 산을 올라야 돼요.
<laughs> 근데 여러분 트레킹이 2시간 반.
2시간 반 트레킹에 1시간 반 등산? 아, 일단 아무튼 에버포일로 이동하려고 지금 버스 정류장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에버포일까지도 2시간 버스 타고 72개의 정류장을 지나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저번 영상에 말했던 여행을 하러 온 건데 이동을 엄청 많이 하고 있다.
맞아. 들머리까지 가기 위해서 지금 얼마나 이 노력을 하고 있는 건지. 런던에서부터 시작해서 <laughs> 그래도 가야지. 아, 돈 달래요.
근데 강아지랑 같이 있어.
<laughs> 강아지는 못 참지. 어? 아, 쏘리.
강아지는 못 참지. 내가 볼 때 강아지 건강해 보여.
응. 강아지가?
약간 취미이실 수도 있다는 <laughs> 생각을 했어. 그래서 2시간을 또 어떻게 버스에서 또 버티냐. 이게 의자가 서양 그 유럽 측에 맞춰져 있으니까 제가 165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의자가 너무 높은 거예요. 9시간 동안 뭔가 붕 떠서 온 느낌? 그래가지고 꼬리뼈에 충격이 좀 많이 가해져가지고 되게 꼬리뼈가 많이 아팠답니다.
알아, 나중에 저랑 남미 여행 가기로 했는데 그때는 20시간씩 타야 되거든요.
20시간?
응.
어디 가는데?
남미에서 이동할 때는 20시간씩 타야 돼. 괜찮아? 스털링 X10A 16분 남았다. 가자. 34번. 고. 어디로?
34번.
뒤로. 저쪽으로 가라고. 아, 33번. 맞지? 됐어? 믿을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아, 왜? 아, 내가 짜증내야지. 내 맘. 버스가 왔습니다.
역시 백패킹하러 가시는 외국분들도 하셨어요.
2층 앞자리를 사수했습니다.
원래 앞자리 다 앉았다가 양심상 한 자리는 비워두는 걸로.
<laughs> 이게 한 2시간 정도 가는데 버스비가 한 10,000원 정도? 인당? 나쁘지 않은 것 같아. 2시간 금방이야, 알아. 아, 근데 확실히 춥다.
그치?
어,
확실히 날씨가 아니 오면서부터 갑자기 버스에서 으슬으슬해졌다니까?
다르네. 맞아. 괜찮겠지?
괜찮아, 우리 여기 옹호복 있잖아.
맞아, 우리 모모복 있어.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간단하게 밥을 좀 먹고
여기서 화장실 들리고,
별로 알아볼 필요 없이 이 정류장 바로 앞에 여기가 구글 평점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인 후기가 유일하게 있어요.
<laughs>
오미경 씨인가? 정육점이랑 같이 해서 맛있대요.
한번 가보자.
궁금해.
궁금하다.
자리가 없는 거 아니야?
헐.
아니, only takeaway로?
아, 헐, 그런 걸 수도.
그런 거 같아. 그럼 커피랑 샌드위치 마시자.
그래, 그냥 그렇게 하자.
어디 앉을래?
귀여워.
응. 하지마.
밖에가 너무 추워가지고 안쪽으로 들어왔어. 근데 하나는 토스트 시켰는데 벌써 나왔어요. 주문한 지 지금 한 5분도 안 지난 것 같은데.
진짜 많네? 다 못 먹겠다. 약간 먹고 죽어라 피자인데? 피자 맛있어. 냉동 피자 최고. 마트에서 찾아보자.
콜라 맛있어.
지금 들머리로 가기 위해 이동 중입니다. 천천히 걸어야 돼. 우리 천천히 걸어야 돼. 우리 무리하면 안 돼.
와, 근데 너무 평화롭다.
진짜 평화로워. 날씨도 좋으니까
최고.
최고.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 안 되는데. 여기 도로가 끝나고 여기 이제 트레킹 길이 나왔습니다.
왠지 여기 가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맞아. 뭐라 써있네.
Rob Roy Way. 뭔진 모르겠지만 길이래.
일로 가. <laughs>
<laughs> 갑자기 이렇게 물이 나온다고?
신기해. 외국 계곡 신기해.
동화 속 같아. 어쩐지 물소리가 계속 들리더라니.
이야, 여기 딱 박진데? <laughs> 그치?
<laughs> 인정.
평평하니 딱 좋아 보이네.
너무 좋아.
재밌어.
보는 재미가 있어.
그니까.
여기 진짜 동화 속 같아요, 여러분. 걸어오는 길부터 지금 여기 계곡이 제가 바라보는 곳이 앨리스에 나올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되게 사람들도 많이 다녀서 또 안전한 느낌이야. 완전 오지일 줄 알았는데.
나도 저 뒤에 또 사람 지나가서.
어.
<laughs> 여기 되게 핫플이네.
약간 핫플이야 여기.
괜히 걱정했잖아.
그니까. 그리고 영국에는 무서운 동물도 없어요. 여우가 제일 무서운 동물?
우와.
와.
내가 지금 뭘 받는 줄 알아?
지금 산길 끝나고 그 도로로 나왔어. 바로 옆으로 차들이 지나다녀서 그 들머리까지는 될 수 있으면은 히치하이킹을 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따로 길이 있는 게 아니라 너무 위험합니다.
착한 운전자분을 만나길 빌자.
맞아. 난 트럭 뒤에라도 타도 되는데.
나도. 나는 그런 리어카도 괜찮아.
<laughs> 리어카? 아, 근데 차가 지나가야 될 텐데. <laughs>
맞아. 그게 제일 관건이야. 지나가냐 안 지나가냐.
너무 예뻐. 아, 씨, 멋있긴 진짜 멋있네.
이게 맞는 거지?
몰라. 아, 조금 부끄러워.
부끄럽고 무섭다.
아, 그 잘못 걸리면 어떡해 진짜?
살인자 맞나?
아니 그게 아니, 나 그 생각했어. 나 여기까지 간다고 해서 보여줬는데 갑자기 내 핸드폰 갖고 튀면 어떡해.
야.
<laughs> 나 잠깐 들었어 그 생각이.
<laughs>
처음 조심해. 멋진 차네.
아무도 안 오시나요? 도와주세요. 버려진 느낌이야 뭔가. 주만지 알아? <laughs>
주만지? 와, 희미하게 보이네 무지개가.
미쳤다.
멋있네. 차 안 오나?
아직도 안 와.
힘든 거는 별개로 멋진 풍경이네.
그러게. 너무 멋있다. 저기 설산.
그니까 여기 5월인데도 이렇게 춥네.
대단하네. 풍경 하나는 또 기가 막히네요, 여러분. 근데 소름 돋는 사실은 아직 등산은 시작도 안 했다는 거.
미안하고 Ben A'an car park? Ben A'an? Ben A'an car park. Oh, really? Thank you. 아.
What's your name?
Thank you.
Bye bye.
Bye bye. 최고다, 최고. <laughs>
생명의 은인이셨어.
그니까 remember 칼리다.
다행이다. 가시는 길이었나 봐.
그니까.
We are here. 그래서 이렇게 쭉 1시간 오르면 됩니다. 할 수 있지?
응, 할 수 있어.
응, 할 수 있어.
지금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다시 새로운 날이 밝은 것 같죠?
아, 하루가 너무 길어 오니까
근데 또 여기 도착하니까 거짓말 같게도 비구름이 그쳤어.
날이 좋아졌어. 467인가?
어떡해.
근데 1시간 걸린다고 하니까 아마도 쭉 오르막길 예상.
Oh my God.
그래도 천천히 걷다 보면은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좋아져가지고 또 기분이 또 좋아졌어요.
다행이다.
이거 근데 약간 이상 그거라는데?
알아? 조울증? 그럼 어떤 거 말하는 거야?
잠깐만.
이상기요?
자꾸 왜 저런지 모르겠네, 오늘.
아니 뭐야. 아니. 아, 그래도 히치하이킹을 한 덕분에 시간과 체력이 많이 세이브 됐어요. 그건 진짜 다행. 근데 중요한 건 내일 돌아갈 때도 다시 <laughs> 에버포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히치하이킹은 필수다. 외국 와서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히치하이킹.
나도 처음이야. 그래서 너무 이상했어. 그리고 좀 감격했어.
인류애를 느꼈다.
<laughs> 오랜만에 느끼는 인류애.
바위도 엄청 높아. 이거 하나하나 오르는 게
내 무릎 반 접은 것보다 높아.
쉽지 않다. 1시간 구라 같아.
그치?
여기도 다 거짓말이야. 한국 사람 똑같아.
맞아.
다 짧게 걸린다 그러고.
그나마 좀 화가 풀리는 건 계속 뒤를 쳐다보면 뒤에 풍경이 미쳤다는 거.
이야, 우와, 미치긴 했다. 알아, 두 갈래 길이야. 여기에 여기.
절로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저 가도 돼?
Wow.
<laughs> 와, 또 오르막이네.
Wow. 지옥의 돌계단.
아, 되게 신비롭다 여기. <laughs>
반지의 나올.
맞아. 아, 다리가 되게 예쁘다. 와. 아, 넘어지면 안 돼?
꽤 멀어.
뭔가 저 멀리 텐트가 보이는 것 같다는 아라의 말이 있었어요.
저게 뭘까 궁금하다.
벌써 텐트, 빨간 색깔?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보이지? 아니 그리고 여기 나무를 다 잘랐어요.
여기 민둥산이 됐어.
괜찮은 거야? 되게 괜히 으시시하다.
우리 잘만 버텼으면 좋겠다. <laughs> 빨리 내일.
비 안 오는 게 어디야?
맞아. 날씨 좋은 게 어디야. 그래도 정상이 보이니까 안심은 되는데 상당히 가팔라 보여서 그것도 또 무섭다. 짜릿해. 근데 문제는 저기를 어떻게 올라갔느냐.
엘리베이터 있지 않을까?
저거 올라가는데 1시간 걸릴 것 같아.
그치?
응. 여기서 어떻게 저 위로 올라간다는 거지?
근데 보면 있잖아, 이제 지금 저쪽에 돌 보여?
응.
돌계단?
응.
근데 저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 그러면은 사실상 600m 아니냐고.
<laughs>
근데 아까 올라가신 분들은 어디로 간 걸까?
엄청 빨리 올라가셨다. 보이지가 않아.
그야 그분들은
아, 배낭이 없으니까? 우리가 배낭 없으면 날아다니지.
이미 갔다 내려왔지.
여기만 20분 정도 오르면은 끝이에요. 고비가 눈앞에 보여.
고비?
끝이다. 어? 고비?
고지?
고지?
<laughs> 고비가 눈앞에 보인다고?
고비.
<laughs>
틀린 말은 아니네.
화이팅!
민자라 화이팅. 할 수 있다.
화이팅!
아, 눈물 날 것 같아.
어지러워. 너무 선명해.
와, 씨.
고화질이야.
너무 평화로워. 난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풍경 너무 예뻐. 와, 마지막 앞두고 길이 미쳤어요. 이거 그니까
골로 가게 생겼나 이제. 한 발씩 조심히 뛰자.
조심해야 돼.
할 수 있지?
먼저 갈까?
어, 민재 먼저 가.
오케이. 얼음이야.
뭐야 이게?
와, 미쳤다. 어, 추워. 아씨. 고. 나나 먼저. 아, 말도 안 돼, 진짜로.
와, 미쳤어. 나 왜 눈물 나지?
나도. 아, 진짜 너무 황홀하다, 진짜.
<laughs> 와, 미쳤다.
너무 행복해, 진짜로. 이거 풍경 보고 와. <laughs>
어떻게 안 오냐고.
아, 진짜 행복하다.
모르겠어. 막 무슨 감정이 계속 드는지 모르겠어, 나도. 뭔가 처음 느껴보는 감정. 그리고 자꾸 아까 강아지 울었잖아.
응.
자꾸 우리 집 강아지도 생각나고 얘 좋은데 다 데려오고 싶어.
사랑하는 사람들?
응. 늦기 전에. 야, 나 너무 이상한 애 같아.
아니야.
<laughs> 난 내가 울 거라 생각도 못했다. 근데 몰라. 아까 딱 보자마자 갑자기 눈물이 팍 고였는데 그 뒤부터 계속 이 상태야.
알아, 전생에 여기에서 뛰놀던 양 한 마리.
<laughs> 진짜 그런 거 아니야?
고향을 와가지고 눈물을 흘리는.
알고 보니 스코틀랜드산 양.
<laughs> 아이고. 한마디 해.
백패킹 장비도 다 메고 왔는데 뭐랄까 여기서 자면 안 될 것 같아.
기분을 망치고 싶지 않아? 그 아라가 느낀 벅참 그거를?
내 진짜 이 기분이 온전히 이 기분 그대로 가지고 가고 싶어.
가자. 내려가자.
민재 괜찮아?
응? 이렇게 해야 나중에 또 나랑 또 가주지.
근데 아까 민재도 울었잖아.
<laughs> 그거 말하면 안 되지.
나는 지금 찍고 있으면서 그거 말하지 말라 그러면은 퍽이나 말 안 하겠다. 그 누구든.
지금 이거 우리 감동 모먼트야. <laughs> 인사드려.
여러분, 풍경이 너무 아름답죠? 너무 예쁘거든요. 무슨 뜻인지 아실까요?
늦기 전에 내려가자. <laughs>
Did you come over the Cook's Pass today? Did you stay last night in Aberfoyle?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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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how did you get to where you are today? Did you go to Stirling?